기후변화로 인해 지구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극한의 영역이었던 이 북극이 점점 개방이 되고 있어요. 그에 따라서 중국이나 러시아도 점점 이 북극의 군사적 영향력을 확장하려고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. 또 미국과 러시아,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들이 이 북극권의 자원 확보 경쟁에 뛰어들고 있기도 한데요. 이 모든 변화의 한복판에서 툴레 기지가 미국 북극 전략의 핵심 기지로서 앞으로도 그 중요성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린란드 북서부에 있는 이 작은 하나의 기지인 것 같지만 툴레 기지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주를 감시하고 또, 또 북미 대륙으로 날아드는 미사일이 없는지 감시하면서 북극의 새로운 패권을 대비하는 미국의 전략적인 눈과 귀 역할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 이